이제 과학적으로 120세, 아니 150세까지 살 수 있는 시대가 곧 올 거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누구나 특히 오래 살면 살수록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죠. 아무리 유병장수 시대라곤 하지만 150세까지 이 치매를 걱정하면서 살아야 한다면 과연 장수하는 의미가 있을까요? 내 사전엔 치매란 없다. 이 치매 걱정 없이 건강하고 유쾌하게 장수하는 사람들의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요?
노인 돌봄센터의 오후. 유난히 흥이 넘치는 한 사람이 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 하예.
올해 몇 살이세요?
올해? 몰라, 나도. 오래 산게 나도 몰라.
99로 시작하는 주민등록번호, 무려 1899년생이다. 강산이 12번 바뀐 시간을 살고 있지만 누구보다도 활동적인 이화례 할머니. 121세라는 나이가 무색하게 집중력과 운동신경도 대단하고 언제나 유쾌하다.
저 깜짝 놀랐죠? <laughs> 120이라는 숫자에 깜짝 놀라고 와서 건강하신 모습에 깜짝 놀랐습니다. 90대, 80대 연세 가진 어르신과 거의 건강 상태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젊어 보이시고 또 정신이 건강하니까 다른 어르신들이 본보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식사를 준비하는 막내딸 안성자 씨. 72살 막내딸이 지켜본 121세 어머니의 건강 비결은 뭘까?
채소를 좋아하세요. 그리고 바닷가 사람이라 생선, 저 육고기도 잘 안 먹어요.
소식이 장수의 비결이라는 말은 다들 알고 있지만 지키기란 쉽지 않은데 이화례 할머니는 절대 밥 욕심을 내지 않는다.
밥을 내가 간혹 퍼드릴 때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좀 많이 퍼요. 좀 많이 잡수면 가면 도로 다 퍼버려요. 자기 봤을 때 많으면은 옆에 밥에다 그냥 덜어버려요.
국은 건더기 위주로, 반찬도 견과류처럼 오래 많이 씹는 것을 즐긴다.
저희도 잘 싸. 우리는 할머니 위주로 밥을 먹는데요. 할머니 또 그게 아니야. 꼭 딱딱하게 딱딱하게 해놓은 거 집어가요. <laughs> 어떤 반찬 좋아하세요? 응? 어떤 반찬이 제일 좋아?
아무거나.
아무거나 좋아? 참고 이제 마지막 내가 뜯어왔는데. 다 드셨어? 밥 더 줄까? 밥 더 드려? 아니. 자.
식사를 마치면 설거지는 할머니의 몫. 할머니는 늘 스스로 일을 찾아 바지런히 움직인다. 적게 먹고 많이 씹고 꾸준하게 움직이며 더 많이 웃는 것. 오랜 시간 몸에 밴 이 작은 습관들이 치매 걱정 없이 건강한 121세의 비결이 아닐까.
몇 살까지 살 거냐고? 몰라. <laughs> 아, 몰라. 150? 150이 뭐 얼마나 큰지 알아? <laughs>
몇 년 살지 내가 아냐?
아, <laughs> 당연하지. <laughs> 당연하지. 그걸 알면은. <laughs>
그냥 서 있어도 숨이 턱턱 막히던 8월의 오후.
나름대로 120살까지는 마라톤을 하는데 100살까지는 풀코스 시간 관계없이 100살까지는 풀코스를 완주할 작정입니다.
100살까지 42.195km 완주를 꿈꾸는 92세의 최고령 마라토너 김종주 씨. 43년째 매일 1시간씩 5km를 달리고 있다.
건강은 아주 신선한 거예요. 어려운 걸 쟁취하는 게니까. 말은 쉽지만은 쟁취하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방에는 김종주 씨가 건강을 쟁취할 수 있었던 비밀이 숨어 있다.
요게 이제 요게 50개예요. 요게.
43년 동안 215번의 대회에 나가 끝까지 완주했다. 그 꾸준함과 끈기가 오늘의 최고령 마라토너를 있게 했다.
뛸 때마다 이제 하나씩 여기는 뭐 5km도 있고 10km도 있고 하프도 있고 풀도 있고 한데 자관은 이제 뛰고 나면은 하나씩 받았는 거 내가 풀코스를 완주를 했다 하는 이제 자긍심, 예, 거기에 사람 반해가지고 뛰고 있는 거예요.
건강에 대한 자부심을 담은 자작곡도 있다.
건강에 대한 노래인데 이게 작곡가가 작곡가를 못 만났어. 건강아 세월아 오고 가지를 말아라. 한 번 가면 다시 못 어차차 나느냐 100세까지 달리면서.